이달의 건축가 토크쇼를 어, 진행하고 있는 장윤규입니다. 오늘은 어, 저건축의 이정훈 소장을 모시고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정훈 소장이랑 좀 그 남다른 인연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젊은 건축가상 그 심사를 할 때 제가 게- 굉장히 놀랐어요.
아, 예.
그 주차장인가요?
예.
옥외, 옥외 주차장?
네, 예, 예.
주차장 그 프로젝트를 보고, 야, 그리고 그거를 설명하면서 아, 이걸 혼자 했다.
네.
네, 그때 더, 더 놀랐죠. 이거 디자이너도 한번 놀래고, 그 다음에 그거를 혼자 했다는 거, 그러니까 one man architect 같은 그거를 그, 그걸 통해서 어, 했다는 걸 듣고, 아, 제가 놀랐는데, 어, 그러면서 그게, 그게 가능한 게 내가 볼 때는 어떤 테크놀로지, 그죠?
네. 음. 네, 그렇죠.
테크놀로지의 입, 입장을 사- 그 본인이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한 것 같고, 그리고 그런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어떤 디자인적인 입, 그 입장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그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네, 그렇죠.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준다면.
네. 그러니까 뭐 당시 이제 그 영국에서 자하디드라는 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따끈따끈한 이제 어떻게 일을 하는 방식에 대한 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것도 있, 그것도 궁금했었고, 두 번째는 결국 단가 내에서 건축은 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분명한 접점이 있을 텐데 그 접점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고민을 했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이게 설계라고 하는 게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거를 짓고 클라이언트를 만족시키는 직업인데, 이 짓는 과정이 사실 우리는 이 쓰리디를 어차피 삼 차원적인 걸 만들기 위해서 다시 이 차원적인 도면 작업을 하고 다시 그걸 삼 차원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항상 그, 그 과정에서 트러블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아, 이 차원 도면을 그렸는데 아니다, 이거 틀렸다, 뭐 이런 일들. 또 삼 차원적인 거를 이해를 못하니까 건축주께서.
근데 그 자하디드 사무소에서 있었, 있었던 때는 그런 설계 자체가 전부 다 삼 차원으로 시작이 돼서 삼 차원으로 끝나는 과정들이 굉장히 저는 좋았어요.
음.
그런 거를 아마 그 프로젝트에서 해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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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프로젝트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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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 그거에 덧붙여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사실 그 젊은 건축가들의 고-, 고민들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젊은 건축가들이 사무실을 오픈했을 때 많은 스태프를 데리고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그 건축가 혼자 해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테크놀로지 입장, 뭐 비아이, 비아이엠 같은 거가 그런, 그런 예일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건축가가 그거를 사용한다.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런 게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뭐 작은 설계비라도 그걸로 사실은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자기가 어떤 그 프로젝트를 확장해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이 설계라는 이 업 자체가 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잖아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 그런 도구라든지 툴에 대한 그 기능들을 좀 우리가 이제 잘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어떻게 보면 생산성, 우리가 생각하는 어, 작은 인원을 가지고도 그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사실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젊은 건축가 입장에서는 그 프로젝트를 도면을 다 그리려고 했으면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이제 쓰리디 기반으로 전부 다 설계도 하고 물량 산출도 직접 하고 그 물량 산출에 의해서 견적을 뽑아내고 하니까 어, 이 뭔가 이렇게 건설 현장과 실제 디자인 사이에서의 단가의 갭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었던 거고, 처음에 디자인이 굉장히 화려하면 어, 공사비 너무 비싸겠다라는 선입견들, 그리고 실제 시공사들도 건, 견적을 뽑을 때 그렇게 뽑더라고요. <laughs> 아, 어렵겠다 무조건. 근데 실제로 물량을 보면은 물량이 많이 늘어나는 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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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더, 더 재밌는 형태나 저 다양한 폼들을 만드는데 사실 비아이엠이나 이런 쓰리디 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젊은 건축가 입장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많은 부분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그 성숙돼 있는 것 같고, 어, 그러면서도 제가 이정훈 건축가를 바라보는 입장은, 어, 저도 조금 그런 성향이 있는데, 우리가 건축 실험이라고 이해하는 거, 그러니까 그 일종의 아방가르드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뭔가 새로운 거를 시도를 하고 그 시도를 통해서 그 다른 공간을 만들거나 다른 형태를 완성해내는 그런 건축가의 한 명이다라고 설명해도 되나요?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이제 뭐 모든 건축가들이 다 그런 꿈을 갖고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그 이 현실, 한국에서의 현실, 소위 말해서 우리가 뭐 노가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업자라고 얘기도 하는 그 현실인데, 그것과 장인 정신, 장인이라고 부르는 거 차이가 도대체 뭘까 되게 궁금해요. 솔직히 저는 거기에 굉장히 많은 그 의문점을 갖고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우리들이 만드는 일들이 나중에 백 년, 이백 년이 지나서 혹시 남는다면 문화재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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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유럽의 모든 건축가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그 문화재들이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 그냥 작업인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문화재가 된 거고, 그걸 보려고 우리가 수천 명, 만 명씩 사실 유럽을 가는 거고, 뭐 물론 그걸 비즈니스로 볼 수는 없지만 문화라고 하는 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걸 노가다라고 얘기하면 끊어, 끊어, 끊임없이 이, 이 분야는 노가다인 거고, 이, 이런 작업들이 가치 있는 작업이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서 인정받을 수 있는 장인 정신의 하나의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또 굉장히 값어치 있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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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실험적인 부분들, 이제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재료와 단가, 그걸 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 그리고 그걸 가지고 새로운 어떤 뭐 이감, 뭐 공간감, 감성을 만들어내는 거는 사실 굉장히 긴 텀, 그러니까 짧은 관점이 아니라 아주 긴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값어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건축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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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데 자기가 어쨌든 똑같은 시간을 쓰고 똑같은 노동을, 노동력으로 돈을 먹, 벌어먹고 사는데 그 일이 재미가 있는 순간 저는 분명히 예, 어떤 경계점이 있을 거다.
음. 음,
그게 경계점이 뭐냐면 어, 소위 말하는 노가다와 장인의 경계점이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거고, 제 역할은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그것들을 기존에 있던 관습, 뭐 우리는 뭐 이러니까 항상 이렇게만 쌓아야 해 라는 거를 좀 조금씩 이렇게 변화시키고 싶은 욕심, 그런 것들을 아까 말씀 처음에 하셨던 디지털 툴, 사실 그걸 손으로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음. 손으로 음.
디자인은 이제 디지털이 된 거예요. 디지털로 굉장히 많은 도구를 이용해서 다양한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역설적으로 현장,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현장은 그 디지털로 로봇이 지을 수가 없으니까 아이러니하게 아날로그인 거예요.
음, 그렇지. 네, 네, 네. 네. 나도 나도 똑같은 상황이야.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시대의 건축은 사실 이 급변하는 어떻게 보면 디지털의 소프트웨어의 어떤 그런 이 기반 속에 아이러니하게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공사 방식을 가지고 이 건물을 짓는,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뭐 교수님이나 저나의 architect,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한 architect의 큰 역할이 아닌가 생각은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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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원래 이정훈 소장의 그 베이스가 좀 남다르잖아요.
네.
건축만 한 게 아니고 철학 공부도 했고 그 다양한 분야에서 뭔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딱 건축에 한정된 건 아니고 굉장히 폭넓게 공부를 했다고 볼 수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 건축적인 영감이 원천이 굉장히 좀 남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런 건 좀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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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꼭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남들 다 좋아하는 영화 같은 거 좋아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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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그냥 뭐 그 학창 시절에는 이제 책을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대학도 남들보다 좀 늦게 들어간 편이고, 그러니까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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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 대 초반 방황을 많이 했고, 왜냐하면 제가 뭘 해야 되는지 몰랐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거를 이제 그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건축을 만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여기 이제 질문 보니까 이제 문학 작품, 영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조금 좋아했다기보다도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거는 시지프스 신화, 이 알베르 카뮈의 그 작품인데, 그 책인데, 그게 이게 큰 영향을 줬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삶은 되게 부조리한 거고, 결국 인간은 거기에서 이제 저항을 해서 그 부조리함을 이렇게 다시 찾아가고 극복해가는 과정인 거고, 어쨌든 인생은 어쨌든 끊임없이 돌을 굴려서 올려야만 하는데 그것이 무한 반복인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그걸 읽고 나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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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그걸 인정을 하고 나니까 이게 되게 아, 내가 원하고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자는 거에 대해서 남들의 시선, 뭐 어떤 관점 이런 것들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되게 확신을 갖고 모든 일을 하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도 뭐 건축 뭐에 대해서 뭐 그런 의구심이 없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마 그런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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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도 그 이정 이정훈 건축가의 작품들을 보면은 그 재료 재료를 쓰는 것들이 굉장히 남다르다 그, 그 평가가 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금속을 쓰더라도 좀 다르게 쓰는 것 같고 벽돌을 쓰더라도 다르게 쓰는 것 같고 특히 금속을 많이 썼나요?
네. 네, 금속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그 공통 질문 사항에서도 그 금속에 대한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금속에 대해서 어, 그 어떻게 그거를 그 생각을 해서 그런 그, 그 재료, 재료에 대해서 접근하게 됐는지.
네.
이십 대 후반에 이제 프랑스로 유학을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재료 공부를 하게 됐어요. 굉장히 저는 그때 생소했죠. 생소했는데 그게 너무 좋았었고, 이유가 그 일단 유리 과정을 공부를 했었는데 이 거기서 배웠었던 건 이 유리에 대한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방식에 대한 과정. 유리 공장에 가서 어떻게 유리가 만들어지는지 원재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유리를 다른 유리의 방식처럼 쓰이는 방식들, 뭐, 뭐 콘크리트처럼 보인다든지 뭐 구조체라든지 어떤 돌처럼 표면성을 강조한다든지, 그러니까 어떤 재료라고 하는 게 고정된 이 물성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를 어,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금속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음, 음,
금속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하게 개량화돼서 쓸 수 있었던 거고, 아이러니하게 한국은 이런 금속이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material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쉽게 우리가 이제 이 용접을 하시는 분들이나 그 금속에 대한 손, 손재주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이 세련된 어휘로 드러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 우리나라의 어떤 환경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음,
왜냐면 처음에 했던 프로젝트들에 대한 material을 굉장히 싸게, 쉽게, 빠르게 구할 수 있는 소재였었고, 그걸 가공해서 만드는 이 프로세스들이 다른 소재에 비해서 굉장히 유연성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속에 대한 관심이 아직도 많고, 그리고 그 금속에 대한 그 표면성을 가공한다든지 그거에 대한 미감을 보여준다든지 하는 작업들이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하게 이 어떻게 보면 지속성이라는 주제, 이런 관점하고 좀 관련 많이 마- 맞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가 근대적 사고로 봤을 때는 우리가 물성이라고 그 얘- 얘기를 많이 하는데, 물성이라는 거는 그냥 진짜 벽돌은 벽돌답게, 콘크리트는 콘크리트답게 그걸 접근해서 그걸 완성하는 걸 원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사고가 아니고 콘크리트가 다른 게 될 수가 있고 금속도 다른 게 될 수 있고 유리도 다른 게 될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하는 오히려 그 근대적인 사고를 사고와 어떤 차이를 발생, 발생, 발생시키는 어떤 재료적인 그 입장, 아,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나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 뭐 저는 그 각각의 지역의 어떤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콘크리트를 항상 이렇게 써야 된다.
음, 음,
우리 일본에서 콘크리트 이렇게 썼기 때문에 한국도 이렇게 써야 된다.
음, 음. 음,
사실 그거는 좀 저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그거를 쓰는 거는 그 지역의 context와 이유가 있는 거고, 그거를 써야만 하는 합, 합리적인 이유와 어떤 그 결론이 있었던 거잖아요.
음,
어떤 과정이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뭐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역사가 있는 거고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땅에 갖고 있는 이유에 대한 그 논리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가 좀 더 건축가 입장에서는 드러내주고 싶은 거니까, 반대로 그러려면 그 좀 세심하게 그 땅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그 땅이 원하는 게 뭔지, 어떤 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한번 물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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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내 스스로 물음을 던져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서는 이제 굉장히 많은 재료적인 어떤 감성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 하나로 이렇게 획일화된 재료를 이렇게 구분하기보다는 거기에서도 굉장히 많은 다른 감성으로 이게 분파가 될 수가 있고, 그걸 어떻게 이끌어내느냐, 사실 굉장히 중요한 뭐 건축적인 문제가 아닌가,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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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 제가 볼 때는 뭐 플랫폼 같은 경우는 뭐 금속 재료를 써서 뭐 입면을 특이하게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게 그 사적인 사적인 미술관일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그게 그, 그 기능을 뛰어넘어서 그 공적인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그런 여- 역할을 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오히려 그게 좀 더 더 흥미로운 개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게 이제 뭐 한국에서는 당연히 한 땅의 그 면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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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비싸고. 결국은 땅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쓰는 것 또한 건축가가 가져야 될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윤리적인 부분과 또 겹치게 돼 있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음,
이게 왜냐하면 도시적인 맥락에서 보면 다 자기 땅, 자기 땅, 자기 땅 하면 이게 도시가 이제 연결이 되지 않고 도시가 어떻게 보면 섬처럼 존재하는 거고, 그러니까 다 자기는 서로 잘났지만 결국 도시에서는 볼 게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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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조금 더 넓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공적 영역으로 건축가 입장에서는 윤리적인 부분에서 좀 사회적으로 이 공간을 더 확장시킬 것인가, 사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이고, 다행히도 건축주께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좋은 어떤 취지와 어떤 그런 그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적으로도 사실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이 그 이야기에 대해서 잘 받아주셔 가지고 아, 그런 중정의 공간이라든지 지하에 있는 라이브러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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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